최근 보육 수요가 많아지면서 영유아에 대한 재정 지원이 크게 늘고 있는데요. 정부가 9개 시도의 유치원과 어린이집을 점검한 결과 600여 건의 위반 사례를 적발했습니다. 보도에 김용민 기자입니다.
지난 2013년 이후 영유아 지원액은 11조 1,100억 원에서 지난해 12조 4,300억 원으로 꾸준히 늘었습니다. 이에 공익성은 물론 재정의 투명성과 책임성도 요구되는 상황입니다. 정부가 서울과 부산, 인천, 경기도 등 9개 지역의 어린이집과 유치원 95곳을 점검한 결과 91곳에서 609건의 위반 사항을 적발했습니다. 부당 사용액은 205억 원에 달합니다. 위반 사례별로 살펴보면 위법 부당한 회계집행 부당 사용액이 135억 원으로 가장 많았고 가족 중심의 기업형 불법적 시설 운영도 확인됐습니다. 이와 함께 금지된 노후시설 개선 적립금의 변칙 운영과 위생관리 부실도 적발됐습니다. 이 가운데 8곳은 수사 의뢰, 고발했고 탈루 의심업체에 대해서는 세무서에 통보했습니다. 정부는 개선 방안도 발표했습니다. 우선 재무회계의 투명성을 제고할 수 있도록 재무회계 규칙을 개선하도록 했습니다. 또 노후시설 개선 목적의 적립금을 유치원 회계 수입으로 허용하도록 하고 회계관리 정보 시스템을 구축할 방침입니다. 정부는 또 유치원 입학관리 시스템을 전국으로 확대하고 유치원의 경우 영양사 배치 기준을 높여 급식 등 식재료의 위생관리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KTV 김용민입니다.